이 제품은 CWOWDEFU의 오리지널 십 점 일 인치 안드로이드 태블릿입니다. 이 태블릿은 십이 기가바이트 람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갖추고 있어 멀티태스킹과 저장 공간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 안드로이드 십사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어 빠르고 매끄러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카메라도 전면 파이브 엠피와 후면 에잇 엠피로 구성되어 있어 영상통화나 촬영 시 좋은 화질을 보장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육천 밀리암페어로 최대 열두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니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비티 오 점 영과 파이브지, 와이파이 지원으로 빠른 연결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 태블릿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체크해보세요. 이 제품은 십 점 일 인치 안드로이드 태블릿입니다. 이 제품은 최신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육 기가바이트 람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롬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옥타코어 씨피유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원활하게 가능하죠. 특히 쓰리지와 포지 통화 기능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소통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배터리 용량도 오천 밀리암페어로 대기시간은 무려 백육십 시간, 작업시간은 오십육 시간으로 꽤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가 투 엠피, 후면 카메라가 파이브 엠피로 기본적인 촬영도 가능하니 소셜미디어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전체적으로 성능과 기능이 잘 조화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관심 가져보세요. LeoPad10S 태블릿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십 점 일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듀얼 카메라도 눈에 띄는데 후면은 파이브 엠피, 전면은 투 엠피로 화상통화나 사진 촬영에 적합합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해 최신 앱 호환성도 걱정 없고요. 사 기가바이트 람과 삼십이 기가바이트 롬으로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필요시 마이크로에스디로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육천 밀리암페어로 최대 여덟 시간 사용 가능하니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타입 메탈 바디는 내구성을 높여주고 세련된 디자인을 더해줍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태블릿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살펴보세요.